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주제, 바로 암세포가 싫어하는 음식 10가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매일 식사를 하고 그 음식 하나하나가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특정 음식을 먹는다고 암을 완전히 막을 수는 없지만 꾸준히 섭취하면 몸이 스스로 회복하고 방어하는 힘을 높일 수 있다는 건 이미 여러 연구에서 확인된 사실이죠. 오늘 소개할 음식들은 어렵거나 낯선 재료가 아니라 여러분이 이미 일상에서 쉽게 접하는 것들입니다. 어떤 것들이 왜 암세포를 싫어하게 만드는지, 그리고 어떻게 먹으면 좋은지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첫째, 브로콜리. 브로콜리는 대표적인 항암 채소로 꼽힙니다. 특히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체내에서 해독 효소를 활성화하고 손상된 세포의 회복을 돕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너무 오래 익히면 성분이 파괴되기 때문에 가볍게 데치거나 생으로 샐러드에 곁들이면 좋습니다. 하루 한 줌 정도만 먹어도 충분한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점도 실천하기 좋은 포인트입니다. 둘째, 토마토. 토마토는 라이코펜의 보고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성분은 세포 노화를 막고 활성산소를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이한 점은 열을 가하면 라이코펜 흡수율이 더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토마토 소스, 토마토 스튜처럼 익힌 형태로 꾸준히 섭취하면 더 큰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단 공복에 먹으면 속이 쓰릴 수 있으니 식사와 함께 먹는 편이 편안합니다. 셋째, 강황. 강황의 핵심 성분 커큐민은 강력한 항염 작용으로 잘 알려져 있으며 세포 돌연변이를 억제하는 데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여겨집니다. 다만 흡수율이 낮기 때문에 후추와 함께 섭취하면 효과가 크게 올라갑니다. 커큐민은 우유, 두유, 스무디 등의 소량을 섞어 마시는 방식이 부담이 적고 활용도가 높습니다. 넷째, 양파와 마늘. 이 두 식재료에는 유황 화합물이라는 중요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해독 효소를 돕고 체내에서 암세포가 자라기 어려운 환경을 만드는 데 관여합니다. 생으로 먹으면 효과가 더 강하지만 속이 예민한 사람은 조리해서 먹는 것이 좋고 과다하게 섭취하면 위 산도가 올라갈 수 있으므로 조심해야 합니다. 다섯째, 녹차. 녹차의 풍부한 EGCG는 강력한 항산화 기능으로 유명합니다. 세포의 산화 스트레스를 억제하고 암세포의 증식을 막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너무 뜨거운 물은 성분을 파괴할 수 있으니 약간 식힌 물로 우려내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 12잔만 꾸준히 마셔도 충분히 효과적입니다.
여섯째, 베리류. 블루베리, 라즈베리, 블랙베리 등 베리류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천연 색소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DNA 손상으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주고 항염 효과까지 함께 제공합니다. 생과일이 제일 좋지만 냉동베리도 영양 손실이 거의 없어 활용하기 편하고 요거트나 시리얼, 샐러드에 곁들이기만 해도 충분합니다. 일곱째, 견과류. 견과류에는 셀레늄과 비타민 E 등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세포가 스트레스를 받는 환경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루 한 줌 정도면 충분하며 특히 생견과나 최소한의 가공만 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름과 소금이 많은 제품은 오히려 염분과 칼로리가 높아 건강을 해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여덟째, 시금치와 잎채소. 시금치, 케일, 청경채 같은 잎채소에는 엽산과 카로티노이드 같은 성분이 들어있어 DNA 손상 예방에 관여합니다. 데치거나 볶아서 간단하게 먹어도 좋고 스무디에 넣어 섭취하면 부담 없이 양을 늘릴 수 있습니다. 다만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옥살산 때문에 과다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아홉째, 버섯류. 버섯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면역 활성 성분이 있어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더 잘 인식하고 대응하도록 돕습니다. 표고버섯, 새송이버섯, 팽이버섯 등 종류에 상관없이 항암 효과가 비슷해 일상적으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기름에 튀기거나 볶기보다는 물에 조리하는 방식이 더 건강합니다. 열째, 등푸른 생선. 고등어, 연어, 참치 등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염증을 낮추고 암세포가 자라는 환경을 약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주 23회 꾸준히 섭취하면 좋고 특히 구이조림 형태가 가장 실용적입니다. 다만 탄 부분은 발암물질이 생기기 쉬우니 꼭 제거하세요. 오늘 소개한 10가지 음식들은 특별히 어렵지 않고 여러분의 식탁에 쉽게 올라갈 수 있는 것들입니다. 한 번에 모두 바꾸려고 하기보다 하루에 한 가지씩 천천히 추가해보는 것이 꾸준히 실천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선택이 시간이 지나면 큰 건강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앞으로도 건강한 식습관과 도움이 되는 정보로 다시 찾아올게요.